자, 오늘은 쑥떡을 만들어요. <laughs> 농막에서의 쑥떡 한번 맛 좀 보실래요? <laughs> 이거 산쑥이에요, 산쑥. 이거 어저께 제가 산에서 쑥 뜯은 거 지금 동생이 이거 만들어줬어요. 와, 절구가 없어가지고요. 제가 여기 믹서도 없고 농막이라 아무것도 없어요. 근데 제가 쑥떡 좀 여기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<laughs> 언니랑 이렇게 다 같이 식구들 쑥떡 좀 만들어서 먹으려고요. 언니가 콩고물 사왔어요. 자, 이렇게 찢는 거예요. 이렇게. 오, 많이 빠졌다. 이 쑥 향기가 와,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. 됐습니다. 어, 이제 찹쌀 넣고 쑥은 믹서기로 갈았답니다. 찢다 찢다 뭐 안 쪄져가지고 믹서기로 갈았어요. 이거는 이제 제가 절구를 쪄서 이 찹쌀하고 쑥하고 섞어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콩고물에다가 이따가 묻혀서 먹으면은 아이고 맛있죠. 근데 쑥이 진짜 많다 이거. 쑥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<laughs> 밥을 더 들어, 쌀, 찹쌀 더 넣을까? 잠깐만. 어,
없는 거 빼놓고.
어, 이게 쑥. 아이고, 아이고 참. 야, 진짜 내가 배가 아파요. 하도 웃어가지고. <laughs> 너무 웃어가지고 배가 아파요. 아유 진짜. 아유. 힘드네. 이거 쑥떡 한번 해먹기. 자, 이제 쑥을 쓸어서 해야 되는데 이걸 이게 좀 질어요.
잘 쓸어, 이쁘게.
<laughs> 아, 재밌다. 저 하도 웃어갖고요. 배가 아파요.
어제 두 달
와, 이게 진짜 오리지널 쑥떡 만들고 있어요. 여기 좀 찍어주세요.
모양은?
와, 이제 콩고물 묻혀가지고요.
모양은?
저희가 맛있게 먹, 이거 다 쑥이 쑥떡. 어, 부자 됐어요. 쑥떡 부자.
아이, 응,
야, 이게 바로 시골 생활이다.
괜찮아?
이.
한다고
응?
와, 이게 바로 시골 생활이야. 와.
하고,
야, 농막에서의 이 생활이, 야, 재밌네. 집에 안 가고 난리. <laughs>
시간 되는 거야. 뜯어, 뜯어가지고.
자,
아이, 그거 하는 게 난 도와주는 거지.
쑥을요. 이렇게 모양을 조금 만들어서요.
아이, 그 이번에 형들하고, 수장하고,
응. 모양을 쭉.
응. 혼자 왔어?
쑥이 너무 질어. 질게 됐어요. 쑥이 안 갈려서 물을 조금 넣었더니 질게 됐는데 맛있네.
어, 그래, 그래.
야. 오, 오. 이게 내일은 더 맛있어요. 살짝 굳어가지고 오늘보다. 내일도. 이거 원래 찹쌀 말고 맵쌀로도 하는데 맵쌀로 한 거는 제가 안 먹어봐가지고. 뭐야, 뭐야. <laughs> 떡실신 끝났습니다. 야, 이게 떡 만드는데 어찌나 쉬우면서 어려운지.
배추 했는데.
아우, 두 번은 힘들겠네요.
아유, 이거 두 번 다시 못 해먹어.
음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